우와, 카메라에 처음 섰던 순간?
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장출이었습니다. 장출혈.
나는 이제 회사 없어서 보조 출연 경험 삼아서 보조 출연만 하러 다닐 때 처음으로 한 문장짜리 대사 있는 역할을 하라고 엄청 큰 거지, 다 알잖아.
어. 어.
지금도 칼의 컨디션은 많이 저조한가요?
그 드라마가 칼잡이 오수정이라는 드라마였어.
어.
갔더니 바로 앞에 성동일 선배님이 계셨고,
병원 측에 의하면요, 극도의 스트레스와
근데 이상하게 떨리진 않았어. 너무 신나가지고 하나도 안 떨렸고.
어.
또 이 과도한 스케줄이 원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
근데 이제 현장의 현실을 알았지. 기자 3을 어디도 듣도 못 보도 못한 애가 갑자기 와서 대사를 하니까 기자 1하고
나빠진 컨디션 때문이라는 겁니까?
기자 2 하는 형들이
연습량이 다소 부족하지 않았느냐?
구석으로 끌고 가더라고.
어디서 왔냐고.
어떻게 배역 따냈냐고. 왜 물어보시지? 그때는 몰랐는데 알고 봤더니 그 세계도 정말 경쟁이 치열했던 거지.
맞아요.
근데 나는 운 좋게 오케이가 났고 처음으로 대사를 쳐봤다는 현장에서 그 쾌감을 얻고 기자 3 역할이 작은 역할이었지만 나한테는 지금도 계속 기억에 엄청 남는.
음. 음.
지금도 칼의 컨디션은 많이 저조한가요?